안녕하세요, 쌈밥입니다. 메가샤크니아 레이드 데이와 기타 소식이 나왔습니다. 같이 알아볼까요? 우선 현재 진행 중인 관동기념 이벤트 추가 소식입니다. 관동 이벤트는 25년 9월 7일 20시까지 진행됩니다. 현재까지 확인된 야생에서 등장하는 포켓몬 리스트입니다. 1세대 스타팅과 여러 1세대 포켓몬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나올 다이맥스 후딘 키우실 분들은 KC 사탕 모아두세요. 필드 리서치 목록입니다. 메가 진화하면 경험치 만을 받을 수 있는 필드 리서치가 있습니다. 데일리 시간 제한 리서치에서 1세대 지역 한정 포켓몬이 등장합니다. 영상 제작 기준 1일차만 풀렸는데 보상이 파오리입니다. 2일차, 3일차, 4일차 시간 제한 리서치에서는 켄카, 마임맨, 켄타로스가 보상으로 나오겠죠. 이벤트 기간 고 스냅샷에서 1세대 스타팅 포켓몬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준 9월 3일 새벽에 고배틀리그 새 시즌이 시작됩니다. 지난 시즌 20랭크 이상 달성한 분들은 별의 조각 켜고 배틀을 눌러서 많은 별의 모래 받으시기 바랍니다. 변화하는 이야기 시즌이 시작되면서 스페셜 리서치가 나왔습니다. 총 8단계인데 1단계 완료 시 케르디오를 만날 수 있습니다. 단 아직 케르디오가 없는 분들만 만날 수 있으며 이미 케르디오가 있는 분들은 케르디오의 사탕만 얻을 수 있습니다. 3단계부터는 아직 진행이 안됩니다. 시즌 리서치라서 3달간 나뉘어서 진행될 것 같네요. 케르디오의 15렙 기준 개체값 100% CP는 1585입니다. 이번 시즌 보너스로 31렙 이상 유저가 레이드 아워 때 전설 레이드 보스 포켓몬을 잡으면 이상한 사탕 엑스라지 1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펄기아와 디아루가는 레이드 아워 때만 오리진 모습으로 등장하니 이상한 사탕도 얻을 겸 참여해보세요. 저번에 소개해드린 달콤 오싹한 모험 이벤트가 25년 9월 6일 10시부터 21일 20시까지 롯데월드 어드벤처에서 진행됩니다. 현장 이벤트 부스도 있으니 가까운 분들은 한번 방문해보셔도 좋겠죠. 메가샤크니아 레이드 데이는 현지 시간 25년 9월 7일 일요일 14시부터 17시까지 진행됩니다. 이벤트 보너스로 체육관에서 무료 주황색 패스 5개를 추가 획득할 수 있으며 하루 총 6개를 얻을 수 있고 3개 다른 샤크니아와 만날 확률 up이 있습니다. 보통 10%입니다. 9월 7일 9시부터 8일 12시까지는 하루 리모트 패스 사용 상한이 20장으로 늘어납니다. 유료 이벤트 티켓도 판매됩니다. 가격은 5,500원이며 이벤트 당일 14시부터 17시까지 추가 보너스가 적용됩니다. 무료 주황색 패스를 추가 8장 획득 가능해서 총 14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레이드에서 이상한 사탕 엑스라지 받을 확률 up, raid에서 받는 경험치와 별의 모래 증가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 티켓은 포켓몬고 웹스토어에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포고 웹스토어에서 구매 시 프리미엄 배틀패스 한 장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메가샤크니아에 대해 알아봐야겠죠. 메가샤크니아는 물 악타입이라서 풀, 전기, 격투, 벌레, 페어리에 약합니다. 예상 종족값은 공격 289, 방어 144, 체력 172, 40렙 기준 max CP는 3273, 50렙 기준은 3701입니다. 방어가 낮아서 잘 키운 분들은 한 계정으로도 쉽게 클리어됩니다. 레이드 승리 시 메가진화 전 샤크니아를 잡을 수 있습니다. 샤크니아의 20렙 기준 개체값 100% CP는 1246, 비 또는 안개 날씨 부스트를 받은 25렙 기준은 1558입니다. 샤크니아가 배우는 노멀 어택은 물기, 폭포 오르기, 스페셜 어택은 깨물어 부수기, 맹독엄니, 하이드로 펌프입니다.
메가샤크니아는 메가 갸라도스와 같은 타입인데 종족값이 밀려서 안 쓰입니다. 때문에 도득만 하셔도 충분할 것 같네요. 혹시 치고마를 우라오스 영격으로 진화하실 분들은 치고마를 파트너 상태로 메가샤크니아 레이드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